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qm6 차량입니다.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이천이십 년식의 lpi의 알리 시그니처 등급이었었고 삼만 팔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판매 가격은 천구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중고로 구입을 할 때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는데 신차 출고 가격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감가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점검을 진행한 결과 사고도 없었고 도막 측정을 진행했을 때에도 도색되어져 있는 것도 전혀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진단기 연결 시에도 고장 코드가 떠있지 않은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었는데 하부 상태에서도 오일들의 누유 증상이나 사고 흔적이나 지금 당장 수리가 필요한 정도의 내용이 전혀 보이지 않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점검을 마칠 수가 있었고, 이렇게 상태가 좋았음에도 사십 퍼센트 정도의 감가가 되어 있다는 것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은 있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용도 이력이 없는 차들에 비해서 약 백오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 용도 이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점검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에서도 출고 작업으로 딱히 복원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을 정도로 연식 주행거리 감가된 것을 감안하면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내용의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이 열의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일 열의 타이어도 현재 마모 상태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 없이 일 년 정도는 충분히 운행이 가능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풀 엘이디 헤드램프도 양쪽 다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몇 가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 엔진 오일을 교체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차의 검사 기간이 지났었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를 대신해서 받아들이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suv 차량들 중에서 lpi를 사용하는 모델이 qm6 말고는 없기 때문에 경쟁력도 좋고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도 감가된 것을 감안하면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시트의 상태를 보시면 이렇듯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거의 새 시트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된 qm6 차량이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시트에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아이소픽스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내용의 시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보이지 않는 정도의 공간이었었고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에서 흡배나 흔적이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중고차를 구입을 할 때 성능 상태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인 내부의 상태도 깨끗하면 구매자의 입장에선 만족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이번 차량의 경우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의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트렁크 안쪽에서 캠핑을 많이 한 차량들이 이 트렁크 쪽에 마감지들이 많이 상처가 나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번 차량은 도심용으로 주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lpi 차량인데 lpi 연료통은 이 트렁크 아래쪽에 도넛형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공간의 효율성도 굉장히 좋은 트렁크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것이 큰 장점인 차량이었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열선 핸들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을 확인했을 때에도 현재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엔진룸도 굉장히 정상적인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엔진룸 안쪽에서의 누유 흔적이나 사고 흔적도 보이지 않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더뉴 qm6 차량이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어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게 주행이 된 차량이었었고 S링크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작동시켰을 때에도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센서가 같은 화면에서 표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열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자동 주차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안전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ambient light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qm6는 동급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마사지 시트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이러, 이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장거리 주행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를 자세히 확인해봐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다는 것이 큰 장점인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qm6 LP 모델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점검을 진행한 결과 차량에 큰 특이사항이 없었음에도 신차 출고 가격에서 사십 퍼센트의 감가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qm6 모델은 suv 중에서 판매량이 꽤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도 qm6 엘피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상황이고요. 이제 희망하신 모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